여기로 와서 자기가 서.
아.
여기 와서 서, 여기.
네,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전북대학교 및 그리고 전북대학 권역에 있는 대학연합에서 대통령 탄핵 반대 시국선언에 앞장서게 된 이사야라고 합니다. 저희 행사는 이제 3시부터 시작될 예정이고요. <laughs> 제가 이번 일이 이렇게까지 커질 줄 사실 몰랐어요. 이런 것도 이게 처음 이거 해서 지금 너무 지금 <laughs> 떨리는데 다들 얼굴 한번 얼굴도 모르시는 분들께서 너무 많은 지원과 응원 보내주셨고 이렇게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행사가 이제 3시부터 이제 시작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직 <laughs> 네. 지금 잠깐 이제 기다리시고 3시는 행사는 3시에 시작이 될 테니까 그때 다들 각자 이제 쉬시다가 3시에 집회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네, 그때부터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잠깐 쉬시고 좀 이따 3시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